인류에게 주어진 골든타임, 단 10년. 기록적인 이상기온과 파괴적인 홍수, 유례없는 가뭄과 거대한 태풍. 전 세계는 눈앞에 현실로 닥친 기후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새로운 솔루션을 필요로 하기에 우리는 가장 먼저 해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어렵고 도전적인 과제 앞에 누구보다 앞장서 변화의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다양한 환경 분야를 아우르며 답을 찾아온 우리이기에 현장에서 솔루션을 찾고 길을 제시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가슴에 새기고 오랜 시간 환경 위기를 극복해온 경험과 노하우로 한국환경공단은 탄소 중립 시대를 선도해 나갑니다. 솔루션의 힘, Lead the Solution, 한국환경공단. 탄소 중립을 향한 대한민국의 발걸음. 우리는 기후위기의 국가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기금과 기틀을 마련하여 추진 기반을 다지고 ESG 경영을 통해 기업과 지자체, 국민이 탄소 중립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디지털 전환의 속도를 높여 국민이 언제 어디서든 내 손안에서 대기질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환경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청정한 대기를 실현해 나갑니다. 물순환 분야에서도 이어지는 혁신의 걸음. 우리는 유역 단위의 통합 물관리 강화를 위해 유역별 하수도 지원센터를 설립하고 하수처리 전 과정에 스마트 기술을 도입하여 재난 재해로부터 안전한 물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버려지는 하수의 재이용으로 물 부족 대응과 가뭄 예방을 위한 방안을 찾아낼 뿐만 아니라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를 운영하여 세계 물산업 허브 기관으로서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순환되어야 할 것은 물뿐만이 아니기에 쓰레기 대란 이후 폐기물 패러다임의 전환이 절실한 지금 우리는 그 패러다임을 이끌어갑니다. 폐기물이 버려지고 쌓이는 쓰레기가 아닌 새로운 자원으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생산 단계에서부터 자원순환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하고 소비 유통 단계를 거쳐 처리까지 전 과정을 관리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여 순환 경제를 이끌어갑니다.
유기성 폐자원의 바이오가스화를 통해 청정수소를 생산하는 일, 전기차, 수소차의 활성화를 통해 미래에너지 전환을 이끄는 일도 우리의 역할입니다. 일상 속에서 환경을 지켜나가는 탄소 중립 포인트 제도 운영으로 국민 모두가 실천 가능한 탄소 중립의 해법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환경 유해 인자로부터 국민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할 방법을 찾고 깨끗한 생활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세계는 기후 대기, 물, 자원 순환 등 환경 분야의 전문성을 지닌 우리를 주목합니다. 우리는 환경 개선이 필요한 곳에 녹색 산업의 기술과 노하우를 공유하며 탄소 중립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세계와 함께 해답을 찾아나갑니다. 우리 삶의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해 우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안전과 청렴을 지키고 환경과 미래를 생각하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 ESG를 실천합니다. 환경 문제의 대안을 함께 만들어가고 다양한 분야를 융합하여 시너지를 일으키는 것. 그리하여 기후위기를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제시하는 솔루션의 힘입니다. 전 세계가 바라고 전 세계가 향하는 탄소 중립. 우리는 굳건한 걸음으로 탄소 중립 시대를 선도하며 세계와 함께 나아갑니다. 솔루션의 힘, Lead the Solution, 한국환경공단.